안녕하세요. 9월 2일은 우리 요한회가 있었던 날입니다. 토요일이라 비가 주룩주룩 오는 차분한 날씨에 요한회가 만났습니다. 8월달에 교육관 대청소 및 정비를 하면서 요한의 집기가 싸그리 다 없어졌어요. 그래서 식순도 다시 만들고 요한의 기도문도 다시 만들어서 시작했습니다. 새로 시작된 곽요셉 회장님의 회장단이 구성되어 회장단 안내와 회장님 인사 말씀이 있었고, 다음은 <clears throat> 재무보고가 있었습니다. 오늘은 특별하게 큰 이슈가 없어서 간단히 회의를 마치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2차가 시작됐습니다. 맛있는 돼지고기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이렇게 9를 보내고 다음 달에는 10월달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0월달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네.